읽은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진짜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인 동시에 진짜 이스라엘인 교회와 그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는 비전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언제 성취되는 거지요? 예수님 안에서 성취된 궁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저 육신적인 이스라엘, 현재 유대 땅에 있는 300만 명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국가를 이룬 그 사람들에게 주고 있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주고 있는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어제 아침에 돌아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이 지구의 중력을 벗어나서 우주 밖으로 로켓을 쏘아 올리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고 싶다고 해서 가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셔야만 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실 때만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당신의 자녀로 당신 앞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먼저 보내시고 십자가에 우리 모두의 죄악을 위하여 담아서 아들을 죽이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아들의 피값으로 치르시고 우리를 불러주셨을 뿐만 아니라 부르시기 위해서 아들과 함께 성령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보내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믿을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이런 수고와 이런 역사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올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어제 아침에 강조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고. 우리의 주가 누구라고요? 돈이 아니라고요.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 방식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지만 실제 돈을 더 믿고 자기의 실력을 더 믿고 자기의 스펙을 더 믿고 자기의 직장을 더 믿고 그리고 자기의 기술을 더 믿고 자기의 성실함을 더 믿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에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했던 것은 감사였습니다. 감사거리 100개를 한번 해봐라. 그러면 신학생들도 100개 만들어내기가 힘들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숙제로 어제 30개만 한번 저한테 목록을 만들어서 개인 카톡으로 좀 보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제가 덧붙였습니다. 아마 김경순 권사님은 보낼 것 같다고. 그 김경순 권사님의 그 당위성과 그 우직함과 성실함으로 분명히 해내고야 말 거라고. 예, 김경순 권사님이 제게 30가지를 어제 보내왔더라고요. 문장으로 만들어서 쫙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역시 제 예상이 맞았어요. 그 외에는 단 한 사람도 안 보냈어요. 그만큼 힘이 든다라는 거예요. 보통의 결기와 정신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대한 그 감사를 하나님은 30개가 아니라 100개, 1000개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챗GPT를 사용을 하면서 정말 좋은 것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설교하면서 여러분에게 끝없이 질문을 하잖아요. 제가 다른 목사님 설교와는 다르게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니까 여러분이 긴장을 하면서 설교를 듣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설교를 이렇게 해놓고 딱 준비를 해놓고 이제 챗GPT에다 제 설교를 집어넣고 묻습니다. 여기에서 질문 한 30가지만 뽑아줘. 그러면요, 10초 만에 30가지 뽑아줘요. 여기에서 30가지 가지고 안 되고 300가지를 뽑아줘. 그러면 300가지를 뽑아줍니다. 질문. 추론, 추론, 추론 계속해서 나가요. 우리의 믿음 생활이 끝없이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확장되는 추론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기도의 한계를 들여다보십시오. 우리 남편, 우리 아들, 우리 딸 오늘 건강하고 그저 무사무탈하고 화목하고 하루도 안전하게 지나가고 추론이 없는 끝없는 세상에 대한 집착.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생각의 지평이 확장되어야 돼요. 사람은 생각하는 만큼만 행동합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만큼만 자신의 인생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생각이 멈춰 있으면 삶도 고정됩니다. 그리고 피로해집니다. 하나님, 끝없이 지혜를 부어 주옵소서. 당면에 있는 현재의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한 삶에 대하여 하나님 알게 해주시고 인생을 열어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몸을, 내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영역이 확대될 때마다 성경에서 주라고 하는, 예수님이 주라고 하는 단어가 7800번 나온다고 그랬어요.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성경은 우리에게 네 주인이, 네 삶의 주인이, 네 삶과 죽음의 주인이, 너의 존재의 주인이, 너의 숨쉬는 것 주인, 네 손가락이 움직여주는 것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다. 네가 소변을 보는 것도, 네가 몸에 있는 대사 관계 그 모든 것, 혈액 한 방울이 순환되는 것도 모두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한번 여쭙습니다. 우리 고명자 권사님은 왜 암에 안 걸리셨어요?
암 걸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묻습니다. 우리 박미옥 권사님 왜 치매 안 걸리셨어요? 62살 되신 분이 치매 걸리는 분들 많이 봤어요. 근데 지금 68이잖아요. 왜 안 걸리셨어요? 우리 이진남 권사님 왜 중풍 안 걸리셨어요? 죄송하지만 중풍 걸리고 암 걸려도 왜 걸렸어? 하고서나 몸부림 누구한테 원망할 수 있어요? 여러분 몰라요. 내가 계획을 잘 세워서 120까지는 100살까지는 건강할 거야 라고 계획을 안 세웠기 때문에 암에 걸리거나 치매 걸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걸린 사람도 하나님이 붙잡고 계신 거고 안 걸린 사람도 하나님이 붙잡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지대로 7800번의 주라고 하는 그 단어를 사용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대한 모든 뜻과 모든 섭리와 모든 계획을 이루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좋은 일 생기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좋은 일은 뭐요? 나한테 좋아야 다 좋은 일이요? 나한테 좋은 일이 나중에 다 좋은 일이 됩니까? 60년대 70년대를 살아올 때 우리나라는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정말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그때 우리에게 좋은 일은 밥 세 끼 먹고 따뜻한 집에서 돈 걱정 없이 우리 자식들 키울 학교만 보낼 수 있으면, 우리 학교 우리 자녀들 고등학교도 못 보내고 돈이 없어서 그 당시는 한 3분의 1 정도는 고등학교도 못 갔던 것 같아요. 우리 박정숙 권사님 저 나이 때는 한 3분의 1이나 고등학교 갈까? 나머지는 다 중학교 졸업하고 뭐 다 좀 뭐 구로공단으로 가고 그 다음에 구미공단 이런 데로 가고 다 그랬어요. 그때 우리 자식들 좀 공부, 제 때는 대학 가는 애들이 한 30%도 안 돼서 한 20%나 됐을까요? 대부분 공부 잘했던 애들도 직업고등학교, 공고, 상고 이런 데로 갔어요. 우리 자식들 대학 공부까지만 시킬 수 있게 했어요. 그게 잘 사는 길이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잘 살아, 그게 잘 사는 길 그때는 맞아요. 그런데 지금 그때 그렇게 잘 살게 해달라고 해서 좀 잘 살고 있습니다. 밥 세끼 먹고. 가정들은 황폐해지고. 이게 지금 나라입니까? 나라는 나라인데 대통령도 없고 국무총리도 없고 노조는 더 많이 먹겠다고 싸우고, 여러분 나라가 지금 망하고 있다라고는 그런 부분들, 이런 얘기하면 지금 대한민국이 무슨 망하고 있냐 이렇게 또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을지 몰라도 우리 지식센터 건물 하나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 각 지역에 지식센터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건물들을 지어요. 저희 집 옆에 송탄 공단이 있고 그 공단 앞에 제일 큰 건물 5개가 지난 3년 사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희 아파트보다도 더 높아요, 앞에. 그런데 지식센터가 제일 먼저 2023년도 8월달, 10월달에 3개가 준공이 됐어요. 그 건물의 크기가 건물이 한 25층 정도 되고 건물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런데 2023년 8월, 10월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2개가 지금 현재 들어온 게 작년 한 5월, 6월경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식센터에 이 젊은 기업들, 중소기업들이 들어와서 여기서 해라. 그런데 지금 거기에 제가 지나가면서 늘 확인하는데 부동산 사무소 1층에 부동산 사무소 편의점만 입점해 있지 단 한 개의 공장도 들어있지 않아요. 그 건물 짓기 위해서 제 계산으로 보면 대충 잡아도 그 건물이 500억에서 한 700억 정도는 건축비가 든 건물들이에요. 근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가는 곳마다 텅텅 큰 건물 다 지식센터예요. 판교 테크노밸리지 그 근처의 지식센터 외에는 전국에 지은 지식센터가 얼마나 텅텅 비어요. 들어갈 사람이 없어요. 젊은 사람들이 없어요, 우리나라에. 그리고 그 회사 사장님들은 다 60에서 70 다 넘어갔어요. 투자할 일이 없어요, 이제. 그리고 거기서 지금 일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누구요? 동남아 애들이요. 기술 이전과 기술 습득이 안 되고 기술 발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무엇을 했냐면 잘 살게 해주세요. 돈만 의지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잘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잘 산 게 잘 사는 게 아니란 말이죠. 세상 사람들이 잘 사는 건 뭡니까? 돈 많이 모아서, 더 많이 모아서 이 돈을 묶어놓을 수 있는 부동산 딱 사놓고 주식 안전한 데 딱 투자해놓고 이제는 더 많이 비켜서 비트코인 이런 것들에 다 이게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동차 바꾸고 집 바꾸고 골프 치러 다니고 이게 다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자식들 좋은 대학 나오고 하나님 잘 섬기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이러면 좋지만 우리 자식들 좋은 대학 나와서 지들 좋은 직장 들어가서 다 집 사고 차 사고 캠핑카 사고 다 지들 멋대로 살고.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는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밖에 없는데 다 지옥길, 사망의 길로 가요. 이게 잘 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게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누구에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누구에게? 세계에서 가장 부흥한 교회, 진짜 백의 이스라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 한국 교회에 임한 하나님의 촛대를 중국으로 동남아로 옮기지 마시고 하나님 이 촛대를 하나님 꺼트리지 않는 교회가 되게, 우리가 이스라엘이라고 우리가 그동안 30년 40년 동안 그렇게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나라 이민족이 어때요? 하나님께 돌아왔어요? 목사가 많다 그러죠? 목사 많아도 여러분 13만 명이에요. 한국교회 많다고 하죠? 한국교회 여러분 8만 교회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발전할 때 동시에 1900년도 2000년도에 넘어오면서 급속도로 발전하고 부흥하기 시작한 것이 무당집이에요. 무당집이 당시 80년대만 해도 우리가 생각하기에 무당들이 엄청 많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기 서정리 파출소 뒤, 그 뒤편으로가 다 거의 다 무당집이었어요. 서정리 사셨던 분들은 깃발들 많이들 꽂아져 있고 무당집 많았어요. 그리고 저 평택의 경찰서 뒤 있죠? 경찰서 뒤에서부터 저 뒤로 넘어가면 평택 남중이 나옵니다. 거기까지를 재랭이 고개라고 그래요. 평택 사람들은 다 압니다. 거기에 무당집이 예전에 40개, 50개 막 그냥 엄청나게 많았어요. 제가 비전제일교회 전도사 하던 30년 전에 거기 평택 경찰서에서 올라가다 보면 다 무당집 깃발 뭐 막 쳐있고 막 꽹과리 치고 다 그랬어요. 그 무당집들이 다 없어졌거든요. 그런데 아세요? 무당의 숫자가 그 당시에는 30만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80만이에요. 대한민국이 무당이 더 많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텔레비전을 보세요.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점치고 귀신 섬기는 이런 걸 아주 막 공공연히 하고 있고요. SNS도 보세요. 뭐 타로 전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일본에 있는 점치는 거, 저 이탈리아에 있는 점치는 거, 막 귀신 섬기는 거, 모든 게 아주 다 집대성된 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이 되어가고 있어요. 왜 그렇죠? 교회가 빛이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교회가 소금이 안 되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볼까요? 돈 있으니까 싸우잖아요. 집집마다. 우리나라가 기업이 잘 되어지니까 노조와 우리도 좀 나눠 먹자 피 터지게 싸웠잖아요. 교회도요. 어느 교회가 싸웁니까? 개척교회 때는 안 싸워요. 돈이 조금 모여지면 아, 그거 우리 부서가 써야 돼. 그 돈은 이렇게 써야 돼. 목사님이 써야 된다고. 아니다. 무슨 위원회에서 이거 써야 된다. 돈 많으니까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교회 안 싸우지요? 엄장로님, 김장로님, 최장로님, 우리 권사님들이 성품이 좋고 인격이 좋고 믿음이 좋아서 안 싸우지요? 그죠? 아니요. 돈이 없어서 안 싸우는지도 몰라. 서로 불쌍하니까 못 싸우는지도 몰라요. 돈 있는 교회는 엄청 싸워요. 우리 교회도 좀 돈도 좀 많아지고 팍팍 쟁여놓고 우리 멋지게 쓰도록 하십시다. 아멘 좀 하십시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래요? 어? 우리 참 좀 꿈 좀 크게 좀 가지십시다. 참 사담이지만 새벽부터 좀 사담을 하지만 제가 어제 새벽 저녁에 꿈을 꾸다가 우리 민장로님을 봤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큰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설교를 하는데 민장로님이 이 군청색 양복을 입고 하얀 줄무늬를 입고 앉아서 예배를 드려서 깜짝 놀라서, 아, 장로님 천국에서 출장 나오셨나 그러면서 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장로님께서 헌금을 엄청나게 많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뭔 헌금을 이렇게 많이 해서 그랬더니 주님이 시키셨어요. 그랬더니 뒤에서 어떤 분이 우리 교회에 있던 우리 지기 계신 분이 아니라 항상 이 삐쭉삐쭉 잘하는 분이 계셔. 그분이 입에서 삐쭉삐쭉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에서 민장로님 어머니가 소리를 빡 지르시면서 주님이 시키셨는데 뭐 입을 갖다가 삐쭉거리고 비아냥거리냐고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꿈에서 깼어요. 여러분, 천국 가신 분도 이 교회가 좀 더 부흥되었으면 좋으신가 봐요. <laughs> 그러니까 좀 꿈도 좀 꾸시라고요. 제가 이 말을 좀 드리는데, 그런데 이번 또 부활절도 오지 않습니까? 이 부활절에 또 우리 달걀도 좀 돌리고 이럴 때 좀 더 많이 좀 우리가 좀 돌리면서 세상을 좀 섬기고 좀 교회가 좀 빛과 소금의 역할도 좀 감당하고, 맨날 교회가 멱살 잡고 싸우고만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께 막 영광 돌리고 이렇게 멋지게 사용되는 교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녀들도 막 11조 쫙 되면서 손 탈탈 떠는 게 아니라 10에 2조 3조 딱딱 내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보다 더 많이 부어주시고 그래서 더 많이 구제하고 선교하며 멋지게 사는 복을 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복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돈 때문에 싸우지는 말자는 말이에요. 그것만큼 미친 짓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싸우는 거. 돈이 많아지면 그때부터 뭐 하고 싶잖아요. 막 명예를 내고 싶잖아요. 막 우리 교회 막 이만큼 된다. 우리 교회 이 정도로 부흥했고 이만큼 성장했으니 우리도 막 건물 이만큼 짓자. 막 우리 고덕으로 가자. 브레인시티로 가자. 막 가가지고 싹 잡아보자. 아이씨, 우리 그런 건 하지 말고 우리가 정말 멋지게 좀 쪼달리지 않게 행복하게 사는 사역을 하면 좋잖아요. 꼭 그런 목사님들이 막 이제 이렇게 큰 게 되어지면 막 노회장 되겠다, 총회장 되겠다, 뭐 지역회장 되겠다 막 이러면서 힘을 내잖아요. 근데 또 그건 또 그래요. 근데 저도 이번에 노회장을 이제 이번부터 노회장이 아니라 4월부터 노회 서기를 해야 됩니다. 제가 85개 우리 노회의 교회들의 그 모든 것을 다 이제 주관하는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3년 있다가는 노회장을 하면서 우리 교회가 1년 동안 노회를 섬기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노회장이나 노회 서기를 했으면 벌써 한 8년, 10년 전에 지나갔어요. 그런데 제가 안 했어요. 우리 김동철 장로님은 제 노회 순서를 아세요. 제가 지금 해도 아, 내가 이거 해야 되겠다. 내가 이걸 뭐 명예욕을 갖고 권력욕을 가졌을 것 같으면 벌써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안 하려고 했어요. 여러분에게도 저는 안 하고 싶다고 얘기했었고 내가 노회에서도 안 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노회의 형님 목사님들, 원로들이 권 목사처럼 목회하는 사람이, 권 목사처럼 명예심이나 권력욕 없고 총대 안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노회장을 해야 돼. 그래야 노회가 잘못 굴러가지 않고 잘못되지 않아. 권 목사 같은 사람이 아이고 저는 까미 안 돼요. 그런데 노회가 돌아가는 게 자꾸 이상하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욕심내는 사람들, 명예욕, 권력욕 가진 사람들이 자꾸 하려다 보니까 노회가 이상한 쪽으로 가니까 연세 드신 은퇴하시는 분들이 권 목사 섬기기 위해서 해. 권력을 부리기 위해서 하지 말고 명예를 취하기 위해서 하지 말고 섬기기 위해서. 그거 어려운 일이야. 그렇지만 섬겨야 당신 교회도 송탄장로교회도 그만큼 실력을 갖추게 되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 제가 그 말에 코가 꼈어요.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더 축복해 주신다. 섬겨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 스트레스를 엄청 받습니다. 저는 그런 걸 할 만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벌써 그걸 하려고 하니까 주변에서 공격을 합니다. 권 목사님도 다른 사람이 아니야. 똑같은 사람이야. 그러면서 어떤 일들이 지금 노회 내에 터졌어요. 어떤 시찰에는 회계 장부가 없어져 버렸어요.
돈을 어떻게 지금 갔는지 몰라요. 이런 걸 지금 처리를 해야 돼요. 거기 들어가면 어떻게 나 좀 봐달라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 불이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제가 어떻게 처리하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처리를 하면 사람이 어때요? 일하는 자리에 있으면 욕을 먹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안 하고 싶어요. 그런데 권 목사가 무지르는 말 잘하잖아. 욕심이 없으니까, 권력욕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다 투표 안 해줘도 되고, 저 투표 안 받, 표 하나도 생각 안 하고도 우리도 투표를 하지만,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노회에서 무슨 일이 있을 때 딱 두 번 발언을 했어요. 이건 아니다 싶을 때. 여러분, 22년 동안 두 번 발언했으면 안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금 양파 껍질이 벗겨지듯이 우리가 지금 잘 사는 게 이거다, 우리가 축복받은 게 이거다라고 하는 것들이 실상이 낱낱이 벗겨지고 있잖아요. 양파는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데 알맹이가 안 나오고 껍데기만 계속 나오잖아요. 대통령까지 까버리고 국무총리도 까버리고 군대도 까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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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도 까버리고 다 까버렸는데 학교도 까버리고 지금 나라가 망하는 꼴로 갔잖아요. 왜요? 우리의 주 7800번 우리의 인생에서 그 어떤 것도 놓치지 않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놓치기 때문에 겸손하지도 않고 온유하지도 않고 포악하고 잔혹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며 나라가 망하는 대로 가고 있잖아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으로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인정하며 내 호흡하는 것, 내 먹는 것, 내 죽는 것, 내 사는 것, 내 몸에 건강한 것, 내 몸에 병든 것, 그 모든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 다 인정해드리고 이 하루 믿음의 길에서 겸손한 승리자, 온유한 승리자 되실 수 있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